아무래도 지방분해 주사라는 게 눈밑 지방도 녹이지만 또 우리 조직도 조금 녹일 수 있잖아요. 눈매는 유지하고 비수술적인 요법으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울퉁불퉁했던 부분도 많이 좋아지셨고 탄력도 많이 개선되신 케이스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황 교수의 줄기세포 이야기의 황하경 원장입니다. 눈밑 지방이 불룩한 경우도 보셨을 거고 또 눈밑 고랑이 꺼져 있는 경우도 보셨을 텐데 기전은 똑같다고 보시면 되세요. 우리 눈이 이렇게 안와라는 눈 주변에 뼈가 있고 거기에 안구가 들어있죠. 우리 눈 위쪽과 밑에 쪽에 이렇게 보호하는 지방 주머니 팻 패드라는 게 있거든요. 팻 패드가 젊은 시절에는 눈 밑 인대에 의해서 정확하게 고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탄력도 좋고 한데, 나이가 들수록 보호하는 지방 주머니가 늘어나게 되고 또 인대가 밑으로 이렇게 꺼지게 돼요. 지방 주머니도 밑으로 꺼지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팬더곰처럼 불룩하게 지방이 생기는 경우가 있고요. 그러면서 그 인대 주변으로 해서 꺼지는 부분이 눈물 고랑이 되는 거죠. 이렇게 다크서클은 눈 밑 지방이 불룩한 경우, 그리고 눈물 고랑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눈 밑 피부가 굉장히 까맣게 이렇게 칙칙하게 돼 있는 그런 다크서클도 있거든요. 원래 유전적으로 눈밑이 이렇게 까만 부분들도 있지만 후천적으로 생기는 거는 눈을 자주 비비셔서 그러는 경우도 있거든요. 알러지가 있거나 그런 경우에는 allergic salute라는 의학적 용어가 있을 정도로 문지르게 되면서 착색이 되는 경우도 있답니다. 불룩해진 경우에는 그 팻 패드가 불룩해져 있으니까 결막이나 아니면 피부 쪽으로 그 눈밑 지방으로 들어가서 일부를 제거를 해내거든요. 그러면 평평해지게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다가 그 밑을 지지하려고 지방이나 필러를 넣게 되는 게 그게 눈밑 지방 재배치라는 그런 수술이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필러를 하게 되잖아요. 필러도 역시 인대가 늘어져 있는 그 부분, 밑이 꺼져 있잖아요. 거기를 필러를 해서 지지를 해주는 그런 경우거든요. 여기에서 줄기세포를 그러면 어떤 용도로 사용하느냐, 혈액줄기세포도 될 수 있고 지방줄기세포도 될 수 있는데, 그 SVF나 아니면은 조혈모세포가 들어가서 그 주변에 인대나 아니면은 피부 조직이나 이런 부분들을 안정화시켜준다는 데 의미가 있고, 두 번째는 여기에는 줄기세포 세포뿐만 아니라 볼륨이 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지방유래 줄기세포를 하게 되면은 그 미세지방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 미세지방으로 필러나 아니면 기존에 했던 눈밑지방 재배치처럼 골져 있는 그 밑에 부분을 채워서 지지를 해준다는 그런 개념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줄기세포라는 것은 줄기세포 플러스 볼륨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줄기세포가 효과가 있는 부분은 눈물 고랑이 있는 경우입니다. 그 지지인대가 늘어졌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거기를 박리라는 거를 통해서 조금 제자리를 찾아주고, 그리고 그 인대 부분과 그 밑부분을 줄기세포로 채워주고 미세지방을 넣어주게 되면은 단차가 없어지면서 매끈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효과가 있는 부분은 눈물 고랑이 있는 부분이 제일 효과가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피부에 착색이 있는 경우예요.
지난번에 줄기세포의 기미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도 언급드렸듯이 줄기세포를 넣게 되면은 줄기세포가 멜라닌 세포를 안정화시켜서 멜라닌을 좀 덜 만들도록 그렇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줄기세포로 제일 치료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눈 밑 지방이 불룩한 경우인데요. 이런 경우에는 불룩한 지방을 실로 일부는 tightening을 해주고, 그리고 나머지 그 불룩한 지방 밑을 어느 정도 볼륨을 채워서 단차를 맞춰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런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해결이 가능하지만 너무 불룩한 경우 있죠. 팬더곰처럼 불룩한 경우에는 조금 그거는 수술적인 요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필러가 조금 조심해서 하기는 해야 되지만 완전히 금기는 아니거든요. 눈물 고랑이 있는 경우에는 어느 정도 필러로 교정이 가능하거든요. 그런데 필러의 양을 굉장히 소량을 넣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과교정을 해서 거기가 많이 불룩해지면 안 되고, 우리가 원하는 정도의 그 양보다 한 저는 80% 정도를 쓰게 되는데, 이거를 한 일주일이나 2주일 있다가 리터치를 하는 개념으로 하게 되면은 눈 밑 고랑도 필러로 어느 정도는 교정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그거보다 조금 더 안전하고 좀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쥬베룩도 많이 쓰시잖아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핏볼 콜라겐 주사에서 그 콜라겐을 이용해서 눈물 고랑도 교정을 하는 경우가 있죠. 스킬 플러스 속도와 양인 것 같아요. 스킬은 당연히 좋아야 되고, 아무리 스킬이 좋더라도 너무 그거를 급하게 빨리 넣거나 양을 또 너무 과하게 넣거나 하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필러, 쥬베룩, 콜라겐, 줄기세포 모두 다 채울 수 있다는 데에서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다 어느 정도는 좋은 부분인데, 필러는 너무 과교정하면 부을 수 있고, 그리고 쥬베룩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양을 많이 넣게 되면 거기가 딱딱하게 육아종이 생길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겠죠. 네, 제가 이제 아는 환자분이신데, 아무래도 지방분해 주사라는 게 눈밑 지방도 녹이지만 또 우리 조직도 조금 녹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불룩했던 부분이 지방은 많이 줄었지만 그 밑부분이 조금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매끈하지가 않게 그렇게 빠지신 케이스가 있었어요. 환자분께는 원하시면 수술을 하셔도 되는 케이스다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눈매는 유지하고 비수술적인 요법으로 하고 싶다고 하셔서 지방줄기세포를 하셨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울퉁불퉁했던 부분도 많이 좋아지셨고 탄력도 많이 개선되신 케이스가 있습니다. 오늘은 수술로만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눈밑 지방과 다크서클의 해결 방법을 지방줄기세포나 줄기세포로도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황교수의 줄기세포 이야기의 황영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